각 분야 전문의와 함께하는 시간 닥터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한의사 진보경 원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키 건강플러스 시청자 여러분, 한의사 진보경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높아진 결혼 연령 때문에 출산 연령도 높아지면서 최근 유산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유산의 경우 정상적인 자연분만에 비해 몸에 훨씬 무리가 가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에 반해 조리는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유산 후 몸조리가 왜 중요한지 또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유산 후 조리 방법입니다. 아, 유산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일인데요. 요즘에는 유산율이 정말 많이 높아졌어요. 유산을 경험하는 여성들이 이렇게 늘고 있는 이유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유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초기 십이 주 내로 발생하는데 이런 초기 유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염색체 이상이 원인입니다. 이러한 염색체 이상은 임산부의 나이가 많을수록 발생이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즉, 요즘 결혼 시기가 늦춰지면서 임산부의 나이도 많아지는 것이 그 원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늦은 나이의 임신 외에도 이전보다 많아진 환경오염, 늘어난 흡연과 음주, 방사선 노출 등으로 이전보다 유산이 증가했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음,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아마 산모의 나이 때문에 대부분 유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뭐 환경 오염도 있고요. 음주, 흡연 다양한 원인들이 있으니까요. 전문의 찾아서 이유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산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종류가 나뉘더라고요.
네, 유산의 종류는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임신 초반에 질출혈이 있는 경우가 흔하게 있는데 이때 오십 퍼센트 정도가 유산을 경험하게 되고 이런 유산을 절박유산이라고 합니다. 또 자궁경부가 열린 상태에서 양막이 파열되면서 자궁수축이 생겨서 태반 내 내용물이 나오는 경우는 불가피 유산이라고 하는데요. 임신 초기에 양막이 파열되면 거의 대부분이 유산을 하게 됩니다. 태반이 떨어지고 임신 산물이 일부만 배출되는 경우는 불완전 유산, 완전 배출되는 경우는 완전 유산이라고 부르며 계류 유산은 태아가 사망하였으나 임신 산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산을 세 번 이상 반복되면 습관성 유산 혹은 반복 유산이라고 하여 임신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죠.
음, 근데 이제 계류 유산 같은 경우는 이제 태아가 자궁에서 이미 죽었는데 이걸 산모가 모르고 이제 검진 때까지 계속 몸에 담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산모 몸을 좀 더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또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네. 한의학에서는 태사복중이라고 해서 사망한 태아가 배에 남아있을 경우에는 발열이 있거나 배가 많이 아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이전에 수술이 없을 때 태아가 나오지 않고 오래 지속이 될 경우를 대부분 말하고요. 요즘은 대부분 산모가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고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금방 초음파 검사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몸 상태가 많이 악화될 때까지 가는 경우는 별로 없다고 보셔도 될 듯 합니다.
음. 하긴 요즘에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정기 검진을 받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유산이 이제 세 번 이상 반복이 되면 반복 유산, 또 습관성 유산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이거 이렇게 왜 자꾸 반복해서 유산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건?
반복 유산의 원인으로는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요즘 고령의 임산부가 많아지면서 염색체 이상 또는 면역학적 문제의 경우가 가장 많다고 볼 수 있겠지만 원인을 알기 위한 검사를 시행한 후에도 약 반수 이상에서는 원인을 찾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일단 하루 두 장 이상의 카페인 섭취나 흡연, 약물, 방사선 촬영, 피로, 무거운 것 드는 일 등은 피해 주셔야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종류별로 약간 증상도 다릅니다. 꼭 병원 정기적으로 가서 검진을 받아보셔야 될 텐데요. 아, 근데 사실 유산을 한 여성분들은 이게 자신이 몸조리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인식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여성이 유산을 하고 나서 몸조리를 꼭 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동의보감에서는 유산에 대해서 덜 익은 밤의 껍질을 부수어 까는 것과 같으므로 열 배나 더 잘 치료해야 된다고 하여 오히려 정상 출산보다 더 여성의 몸에 무리가 가므로 몸조리를 잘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정상적으로 자궁수축이 일어나서 태반을 밀어낸 것이 아니라 수술로 사산한, 사산한 태아를 제거하는 경우가 많아서 스스로 자궁수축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출산을 한 것처럼 조리를 잘 해주어야 하는데 대부분 유산 시에는 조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음. 혹시 유산을 하고 나서 몸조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산 후 조리의 중요성을 모-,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여름의 경우에는 핫팬츠 등을 입고 오거나 회, 아이스크림 등의 찬 음식을 먹고 왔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하지만 자연 배출 혹은 수술 후에 조리를 잘 하지 않으면 자궁 수축이 덜 되어서 노폐물이 덜 배출될 경우 오랫동안 배가 아프거나 밑이 빠질 것 같은 느낌 또는 마치 산후풍처럼 관절이 시리고 아픈 증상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혹시 이제 어, 다음 임신에도 혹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까요?
네, 당연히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수술을 하게 되면 자궁 내막을 이렇게 긁어내게 되는데 이때 자궁 내막이 다시 두터워지는데 시간이 걸리고 잘 조리를 하지 못하면 다음 임신 시 착상이 잘 안 되거나 임신 유지가 잘 안 되기도 합니다.
음.
또 지속적으로 관절통을 호소할 경우에는 다음 임신 시나 출산 후 계속 통증을 더 많이 호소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출산하고 나서 몸조리 잘 못했을 때처럼 몸이 아프거나 혹은 다음 임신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유산하고 나서도 몸조리에 신경을 써야 될 텐데, 근데 사실 신경을 쓰고 싶어도 방법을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유산 후에 조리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도 알려주시죠.
유산 후에도 출산 후와 같이 산욕기, 즉 자궁이 이전으로 돌아가는 시기인 육 주에 맞추어서 치료를 하고 몸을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초반에는 빨리 어혈, 즉 자궁 내에 남아있는 혈액 등을 제거하고 자궁 수축이 되게 하고 그 후 출혈이 다 제거되고 멈춘 후에는 손상된 자궁 내막을 다시 두텁게 하고 몸 상태를 전반적으로 호전되게 하기 위한 조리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특히 다음 임신을 준비하고 있다면 다음 임신 시에는 유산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 몸 상태를 많이 호전시켜야 하죠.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병원 가서 치료를 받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병원 찾아가면 이게 음, 한의원에서는 모셨으니까요, 한의사를.
네.
한약 치료만 하게 되나요? 아니면 뭐 침이라든지 뜸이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치료까지 병행을 하게 되나요?
한약 치료에다가 침, 뜸 치료가 병행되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침은 이제 손발 같은 데다가 자궁 쪽을 다스리는 경혈에다가 놓게 되며 복부에는 뜸을 같이 올려주는데 자궁이 원래대로 수축될 수 있게 하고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자궁 내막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또한 몸에 아픈 곳이 있다면 뭐 부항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유산은 거의 산부인과 가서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유산 후 조리도 이제 양방학적 치료로 많이들 받으실 것 같은데 한방을 통해서 유산 후 조리할 수 있는 치료, 관리를 받는다면 양방에 비해 어떤 더 강점이 있을지 이것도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물론 병원에서 처방받는 자궁 수축제도 있는데 이제 인위적인 자궁 수축제를 복용할 경우에는 과다하게 이제 수축돼서 오히려 복통이 많이 심한 경우를 본 적도 있습니다. 한약으로는 이제 개인의 상태에 맞춰서 내가 지금 뭐 피로함이 더 심하다던가 그러면 그런 거를 더 많이 보고, 그냥 부종이 더 심하면은 부종 빼는 약을 더 넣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상태에 맞춰서 조제가 가능하므로 이제 부작용이 일어날 가능성이 더 낮고요. 그 후에 복용하는 몸을 보호하는 보약 역시 현재 아픈 상태에 맞추거나 아니면 기존 질환 다른 것들이 있다면 그것도 같이 치료 가능하므로 더욱 개, 개인 맞춤 처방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또 한약 복용 시 착상률을 더욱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므로 특히 습관성 유산이신 분들에게 그 다음 임신 준비 시 더욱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유산 후 몸도 원래 상태로 회복을 해주면서 다음 임신까지 준비를 하게 해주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유산 후 근데 조리를 하고 나서 다음 임신을 준비하기까지 어느 정도 기간을 좀 예상을 하면 될까요?
음. 자궁이 회복되는 시기인 육 주 동안은 성관계도 삼가는 게 좋고요. 다음 임신은 적어도 삼 개월 후에 시도해야 합니다. 너무 성급히 또 임신을 시도하다가 아직 자궁 내막이 튼튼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하면 또 유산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유산이 삼 회 이상 반복될 경우에는 습관성 유산으로 진단되어 임신 가능성이 낮아지니 충분한 시간을 갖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그렇군요. 사실 출산을 하고 나서도 임신하기가 더 쉽다고 하더라고요. 자궁이 깨끗해지니까. 유산하고 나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자궁이 튼튼해지기 전에 이제 어, 다시 임신을 해버리면 유산될 가능성이 또 높아지니까 일단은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습관성으로 유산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이런 분들은 좀 치료법이 좀 달라지나요?
네. 이제 위에서 말했듯이 습관성 유산은 큰 이유가 없기 때문에 더욱 치료가 어렵습니다. 다만 자궁 기능이 약하거나 내막이 얇아서 착상이 잘 안 되거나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임신 유지가 잘 안 된다고 보이면 그런 부분들은 한약으로 호전시켜주면 됩니다. 논문 연과, 연구 결과상으로는 습관성 유산을 이 회 경험한 부부의 세 번째 임신 성공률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인데 반해서 한약을 복용한 부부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임신 성공률이 있다고 합니다. 또 장기적으로 침뜸 치료를 병행하면 자궁 기능이 호전되므로 더 좋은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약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시고요. 그러면 이제 병원에서 치료받는 거 말고 집에서 일상적인 생활 습관을 변화해서 할 수 있는 몸조리 관리 방법이라고 할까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일단 규칙적인 운동, 그렇다고 너무 무리되지 않는 적당한 운동으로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사, 스트레스 관리, 정상 범위 체중 유지, 금연, 금주, 커피 줄이기 등이 꼭 필요합니다. 또한 치료 목적으로 약을 복용해야 할 경우 임신 계획 중임을 꼭 밝히고 방사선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유산 후 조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유산을 겪으신 분들 얼마나 상심이 크실까요? 하지만 빨리 몸도 마음도 추르, 추스리셔야 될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끝으로 한마디 좀 남겨주신다면요.
네, 유산을 겪고 난 후 신체적으로도 힘들지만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여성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더욱 건강한 아기가 찾아오려고 유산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너무 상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몸 상태를 더욱 건강히 만들도록 준비하면 분명히 예쁜 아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한의학과 한약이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가까운 한의원에 방문해서 상담받아 보시면 더욱 좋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출산 후 몸조리만큼이나 유산 후에도 몸조리 확실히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설명해 주신 조리 방법 잘 기억하시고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한의사 진보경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